오늘 물건은 여태까지 본 것 중에 탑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강 피디님, 이 GTX-A 개통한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죠?
네, 오늘은요 이 지티엑스-A가 지나가는 연신내역에 왔습니다. 원래 이 연신내역이 삼 호선, 육 호선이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이었거든요.
네.
지티엑스-A까지 지나가니까 트리플 역세권인 거죠.
네.
오늘은 이 연신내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다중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오 분이요?
예, 초역세권이죠.
바로 앞이네요. 네.
그리고 월세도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와.
지금 이 연신내역이 좋은 게 뭐예요?
지티엑스-A요.
지티엑스를 타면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지금은 서울역까지 갈 수 있어요.
서울역. 네.
서울역까지 오 분이면 가거든요. 그런데 내년 이십육 년이 되면 수서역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강남에 있는 삼성역까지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와.
강남까지 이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laughs> 이 연신내역이 서울에서도 은평구에 있잖아요.
엄청 놀랍죠? 네.
은평구니까 서북쪽 상단에 있는 거예요. 끝쪽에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기존에 이 연신내역에서 이 강남까지 가려면 최소한 오십 분, 한 시간 걸려요. 거의 한 사십 분 이상 단축이 되는 거죠.
네.
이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냐면, 자, 우리 이 호선 서초역 아시죠? 서초역, 교대역, 강남역 순으로 가잖아요.
네.
이 서초역에서 삼성역까지 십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연신내역에 있지만 어떤 효과예요? 서초역에서 강남 일자리 접근하는 거와 동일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괜찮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호선, 육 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도심권 일자리, 그리고 여의도 일자리도 삼십 분 안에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지로서 어때요?
와. 엄청 좋아요.
뭔가 지도상으로는 굉장히 위에 있는데 우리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서울 일자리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네. 와.
좋은 거죠, 이미.
이거 하나 때문에 그렇게 바뀌네요, 이게.
그쵸. 그래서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연신내역, 강남 접근성, 일자리 접근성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다중주택도 보실 때 건물 자체만 보시면 안 돼요. 그 전에 우리 뭐 봐야 돼요?
입지.
입지를 봐야 돼요. 결국 입지라는 거는 일자리 접근성인데 이 일자리 접근성을 봐야 이 공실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또 이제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무리 건물이 신축이고요. 그리고 방도 여러 개 있고요. 그리고 시설도 옵션도 너무 좋다 하더라도요. 만약에 입지가 안 좋으면 공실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다중주택 볼 때도 이런 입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소용없죠.
제가요, 입지가 안 좋은데 건물만 보고 입찰하셨다가 지금 고생하신 분들 엄청 많이 봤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가 입지가 괜찮은 다가구 다중주택을 보셔야 공실 없이 운영하고 월세 따박따박 갔다가 나중에 매도하기도 훨씬 더 편합니다.
네.
일단 우리가 지티엑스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에스컬레이터를 지금 몇 개를 타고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굉장히 깊습니다. 네, 지금 연신내역 이 번 출구로 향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 보이시나요?
네. <laughs> 엄청 많네요.
와, 유동인구가 장난 아니죠?
네.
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이 연신내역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신내역 나오면 이제 바로 연서시장이 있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거죠.
와, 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네, 여기 나오시면 와, 지금 나오자마자 사람들 보이시죠?
네.
어, 사람 사는 냄새가 나나요?
너무 많이 나는데요, 여기.
<laughs> 우리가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 보면 그냥 사람 냄새 안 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여기는 활발합니다. 이제 젊으신 분들도 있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시장이 있잖아요. 활기가 엄청나죠. 요즘 뭐 시장 많이들 안 가시긴 한데 여기는요, 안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와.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면 아마 더 복잡해질 거예요. 오늘 경매 물건이 이 연신내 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시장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아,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예, 맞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복잡하고 북적북적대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길을 지나가면 장점이 뭐예요?
네.
시장 들릴 수 있잖아요.
그쵸.
반찬이나 먹거리나 이런 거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시장뿐만 아니라 들어가 보면 이 시장 안에 있는 또 이제 식당들이 있거든요. 다른 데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
오.
그래서 일단 이 다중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어때요? 임차인들은 먹거리 걱정을 일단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배달 안 시켜 먹어도 돼요, 이 정도면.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런 상권만 있는 건 아니고 길 건너편에 보시면 이런 상권 인프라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병원부터 해서 뭐 은행, 뭐 옷가게, 먹거리, 놀거리 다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연신내 여기 저쪽으로 넘어가면 또 먹거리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여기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 좋죠.
이런 느낌 괜찮으신가요? 이야, 튀김 보세요.
와.
먹고 싶죠?
네.
아무튼 시장 복잡한 곳을 지나가서 이제 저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오늘 경매 물건이 있어요.
진짜 가깝네요.
네, 이 시장을 지나서 이 골목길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저 건너편에 좀 보이는 산이 있잖아요.
아.
네, 북한산 view가 나옵니다.
어, 네. 아, view 자체가 북한산 view가 나와요?
네, 지금 바람이 막 불죠.
네.
산바람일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지금 골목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바람이 불긴 하는데, 자, 이 시장 이 길을 들어와서 이 길 자체는 굉장히 좀 협소하긴 해요.
네. 네.
그래서 골목길이 굉장히 좁긴 한데 자동차 한 대 정도는 그냥 들어올 수는 있어요. 네, 들어와서 왼쪽에 보시면 오늘 경매 물건이 있는 거죠.
오. 되게 낡을 줄 알았는데 깨끗하네요.
어, 잘 말씀하셨어요. 주변 보니까 준신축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다 노후화되어 있는 뭐 빌라, 다가구 아니면 단독주택들 굉장히 많죠.
네.
그런데 오늘 물건은 이 노후된 주택들 사이에서 도드라지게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받은 이제 육 년 차 되는 거죠.
네.
네, 굉장히 준신축이죠.
와. 네.
이게 멀리서 봤을 땐 벽돌처럼 보이는데 벽돌 모양의 타일로 마감을 한 거예요. 아랫부분에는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고요. 위에는 벽돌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타일로 마감을 했어도 확실하게 주변 대비해서는 깨끗하다, 준신축이다라는 느낌을 받죠.
네.
네, 맞아요. 이 다가구 같은 경우에도 주변 대비해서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임차인 맞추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주변에 워낙 노후화되어 있는 다가구들 많으니까 웬만해서는 돈을 한 오만 원, 십만 원 더 주더라도 이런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건 어떤 전제 하에서예요?
입지가 네.
네, 입지가 좋다라는 전제 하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건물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같은 입지랑 우리가 비교해 봤을 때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눈에 보기에 괜찮은 게 또 임차도 잘 맞춰집니다. 보시면 뭔가 화려하진 않아요. 그리고 딱 보시면 위반이 없어 보이죠?
아, 그러네요.
일단 건축물 대장상에도 위반은 없어요. 근데 지금 눈에 보기에도 위반은 없습니다. 현재 반지층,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 총 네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층은 네 개 호실, 그리고 일 층, 이 층도 네 개 호실, 삼 층은 지금 두 개 호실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주인 세대, 하나는 이제 원룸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뭐냐면 여기가 원룸이 아니에요.
원룸이 아니라고요?
네, 일 점 오 룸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점 오 룸이 열세 개, 그리고 방 세 개가 있는 주인 세대가 한 개, 총 합쳐서 열네 개 호실로 되어 있어요.
오.
일 점 오 룸 하면 그냥 주방 싱크대 있고 분리만 되어 있는 일 점 오 룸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네, 그렇지 않아요. 확실하게 거실이 있는 일 점 오 룸이에요. 지방에 가면 이거 뭐라고 불러요? 미투, 어떤 데는 투베이, 심지어 어떤 데는 그냥 투룸이라고 불리는 데도 있어요.
미투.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거실이 확실하다라는 거죠. 이게 작은 평형대는 육 점 사 평, 좀 큰 평형대는 육 점 팔 평까지 되거든요. 근데 거실 면적만 삼 평이에요.
오.
넓죠.
넓네요.
그러면 여기에 확실하게 소파도 들어가고 티비도 들어갈 것 같아요. 물론 이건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야 돼요.
네.
도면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어려워요.
반드시 눈으로 봐야 되죠.
네.
그리고 요즘은요, 워낙 신축, 준신축 다가구들이 어때요? 방이 굉장히 작아요. 네 평 이하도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원룸보다도 이렇게 일 점 오 룸 혹은 투룸까지도 선호하는 임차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은 다시 바꿔 말해서 오늘 경매 물건이요, 내가 낙찰받고 시장에 내놓으면 임차인들 맞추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음. 문제가 어.
그게 장점인 거죠. 네.
네.
어쨌든 너무 괜찮아 보이는데 어, 보니까 도담이라고 써져 있네요. 도담이 무슨 뜻이죠? 배트맨에 나온 도담시? 아, 그건 고담시다.
아, 고담, 네. <laughs> 아, 도담이요?
<laughs> 이게 순 우리말이에요. 네, 보기에 야무지다, 탐스럽다, 도드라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는 굉장히 도담스러운 다중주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경매 정보지 좀 보고 <laughs> 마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경매는 단순히 낙찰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번을 하시더라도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두 사람이 실전 교육과
실전 멘토링으로.
제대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위에 일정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 정보지를 좀 보시면요. 서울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다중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십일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구십삼 평이에요. 감정가는 이십일억 사천백만 원대 나왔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됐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이 십칠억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권리사항을 보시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이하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하지만 임차인 현황을 보면요. 현재 열세 명의 임차인이 있습니다. 근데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아무도 없으세요.
음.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도 특이사항은 없어요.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금액은 하나도 없죠.
네.
그래서 안심하고 입찰하셔도 되는 물건입니다. 근데 뭐 임차인분에게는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다행히 소액 임차인이 여섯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분들은 뭐 이제 낙찰 금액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순위 배당까지는 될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네요. 여기서 제가 얘기를 하면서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 비춰주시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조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보통 우리 다가구 하면 거의 다 벽뷰잖아요.
네.
그래도 여기 앞에 있는 두 개 호실 정도, 층당 두 개 호실이죠. 여기는 뭐예요? 막히는 게 없어요. 물론 이제 뒤쪽에 있는 호실들은 약간의 벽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주변이 단독주택으로 돼 있잖아요.
음. 네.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층 이상은 그래도 막힘 없이 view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괜찮죠? 그리고 이게 다중주택이기 때문에 예, 주차가 지금 두 대 가능합니다.
차. 아.
다가구는 세대당 영 점 칠 대 주차장이 필요한데 다중주택은 그렇진 않아요.
네.
면적당 계산을 하는데 현재 우리는 오십일 평이고 연면적이 구십 평대다 보니까 두 대 필요해서 현재 딱 두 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사백일 호 전용이라고 써 있죠. 아마 주차비를 별도로 지금 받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사백일 호면 쓰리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도 우리 한번 좀 살펴보시죠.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여기는 살짝 좀 그늘이 지네요. 그리고 현재 이백일 호는 가스 계량기가 잠겨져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공실 상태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반지하인 것 같아요. 비공삼도 현재는 가스밸브가 잠겨져 있고요. 나머지 호실에는 가스 계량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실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반지하이고요.
아, 네.
반지하도 창이 그래도 제법 크게 났습니다.
어, 여기는 해가 들어오네요.
이쪽이 남향이잖아요. 햇볕은 들어옵니다.
아, 네.
이쪽에 있는 호실들은 약간 좀 어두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북향이고 그늘이 지고 추울 수도 있겠네요. 이것도 사실은 임차인 만나서 인터뷰를 좀 해봐야 돼요.
네.
그러다 보면 지금 층당 네 개 호실이 있는데 층마다 같은 면적이라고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월세 자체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테일하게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어떤 방은 뭐 오십만 원, 어떤 방은 사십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임차인이랑 인터뷰 후에 그리고 또 부동산 시세 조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 네이버 부동산에 뭐 오십만 원 나와 있더라고 그냥 오십만 원으로 일괄 적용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네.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맞네요. 네.
근데 이게 뭔가 되게 군더더기가 없어요.
네.
관악구 신림동이나 봉천동 쪽에 가면 뒷면도 굉장히 막 복잡하고 막 하거든요.
맞아요.
언덕에 다가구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한데 뭔가 굉장히 다 심플해요.
네.
뭔가 다 모던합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이 많이 없어요.
단단하게 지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쵸.
네.
건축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내부에 한번 진입을 해보죠.
네.
네, 지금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분위기는요, 관리는 잘 되고 있어요. 우리가 다중주택 다가구 보러 다니면 외부에 막 쓰레기도 이만큼 쌓이고 내부에도 쓰레기 막 쌓이고 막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관리는 잘 되고 있어요. 일단 일 층 현관 입구는 사실 좀 좁아요. 그래도 깨끗합니다. 씨씨티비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앞부분, 뒷부분, 건너편까지 되어 있고 내부까지 씨씨티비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편함이 있는데 아까 보셨던 백삼 호, 여기는 아마 공실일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미 좀 나가신 것 같고 백일 호랑 백사 호도 가능성이 좀 있죠. 여기 보시면 총 열네 개 호실 임차인이 있고요.
음.
그리고 한층 내려오시면 네, 이렇게 네 개 호실이 있어요. 심플합니다. 지하지만 일공일로 시작하죠.
그러네요.
센스가 있죠.
네.
운영하실 수 있는 분이 했습니다. 근데 백일 호는 이미 좀 나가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백삼 호, 백사 호까지도요. 이미 좀 집을 비우신 것 같습니다. 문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초인종도 있고요. 비밀번호 누를 수 있는 키패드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살짝의 뭐 창고까지는 아닌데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로 빠져 있는지 모르겠네요. 각 방에 있을 수도 있어요.
방 안에요?
네.
안 좁아요, 그럼?
<laughs> 그런 경우는 많이 못 보긴 했는데, 왜냐면 이게 거실이 있는 일 점 오 룸이잖아요.
네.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공부상은 일 층입니다. 이제 반계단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이백일 호부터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구조는 동일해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하죠. 계단도 생각보다 균등하게 되어 있어요. 올라가는데 크게 불편함 없죠.
네, 높지도 않아요.
내부 마감재는 타일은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살짝 어두운 감은 있어요. 근데 밖에 타일색이랑 좀 맞춘 것 같아요.
맞아요. 잘 어울려요.
여기는 좀 먼지가 좀 쌓이긴 했네요. 근데 살짝 지금 신발 끝에서 전해지는 먼지의 느낌은 있어요.
아.
바닥에. 느껴지나요?
아, 그러네요.
예.
쓰니까 느껴져요.
예, 관리는 전반적으로 되고 있는데 청소는 안 한 지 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네, 삼백일 호고요. 삼백이, 삼백삼, 삼백사 호 이것도 구조는 동일하죠. 그러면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여기가 이 층입니다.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개 층 더 올라가면요, 이제 삼 층이 나오죠. 삼 층이지만 사백일 호, 사백이 호 붙여져 있고요. 이 사백일 호는 쓰리룸이에요. 주인 세대예요. 그래서 보시면 문 높이도 살짝 더 높죠.
그러네요.
문 너비도 살짝 좀 넓죠. 보통 이제 주인 세대는 문 색깔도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여긴 주인이 거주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사백이 호 일 점 오 룸 하나가 더 있고요. 한 층 더 올라오면 계단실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가 다가구나 다중주택 보면 이 계단실까지 확장해가지고 방을 만드는 경우도 많죠. 방 두 개는 빼더라고요.
네, 많죠.
근데 여기는 건든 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계단실만 있고 확장하거나 증축한 거는 하나도 없어요.
오.
그러니까 눈에 보기에도 위반사항이 없어요. 물론 오늘 경매 물건이 다중주택이기 때문에 사실 취사시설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마 우리가 확인을 안 해도 안에 취사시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누군가 신고하지 않으면 걸릴 일은 크게 없습니다.
없어요.
그리고 걸린다라고 하더라도요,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다중주택은요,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다가구보다는 다중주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다가구를 거의 못 봤어요.
음.
다중주택이 많죠. 그리고 옥상 나오자마자 지금 보시면 북한산 보이시나요?
우와.
예, 옥상에 올라와서 뭐 막힘 없죠, view가.
와. 네.
근데 저 너머로 북한산이 보여요. 만약에 오늘 눈 오는 날이었다, 설산이었다, 느낌이 어떨 것 같아요?
이쁠 것 같아요.
<laughs> 상당히 아름답겠죠?
네.
오히려 북한산 보이는 아파트들, view가 있는 확보가 되는 데들은 가격이 또 비싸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물론 안에서는 좀 보기 어려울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답답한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북한산을 보면서 잠시 보다 내려가면 스트레스가 좀 많이 풀릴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그쵸? 힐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뷰가 중요하네요.
View 중요하죠.
<laughs> 근데 바닥도 한 거예요?
바닥은요, 그래도 관리는 되었어요. 뭐 낙찰 받고 나서 그렇게 손댈 건 없어요. 페인트도 잘 되어 있네요. 다만 바람이 불면 이렇게 옥상문이 자동으로 열릴 수 있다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저희가 잘 안 닫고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남향이니까 해가 잘 드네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 물건이 위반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쓰리룸이 있잖아요. 뭐 할 수 있어요?
에어비앤비.
맞아요. 에어비앤비 할 수 있습니다.
아.
에어비앤비 잘 될까요?
여기 잘 될 것 같아요.
그쵸. 지티엑스에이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뭔가 시장이 있잖아요.
네.
한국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방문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에어비앤비가요, 쓰리룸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뭔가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같이 지낼 만한 공간이 서울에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일본이나 이런 데 가면 지역적인 발전이 굉장히 균등하게 잘 되어 있어서 분산이 되거든요.
네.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외국인들이 거의 서울로만 오죠. 서울 안에서 분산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그 수요를 누가 받아가요? 에어비앤비 하시는 분들이, 특히 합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시월 일일부터는 엄청 좋아집니다.
에어비앤비.
기존에 불법으로 운영하던 분들이 이제는 올해 구월 삼십일 이후에는 이제 더 이상 운영을 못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위반이 없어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부동산 방문해서 얼마에 세팅할 수 있는지, 수익률은 얼마가 나오는지 계산은 해봐야겠지만, 네, 아쉬운 점이죠. 위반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위반이 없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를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바람이 너무 강한 이유로 내려와서 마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어우, 바람이 세네요.
<laughs>
지금 시간이 오후 시간이어서 그런지 몇 군데 두드려 보면서 왔는데 임차인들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외부에 보면 보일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니깐요. 아, 네.
보일러를 보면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안에 계시다라고 하면 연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호실이 한 군데도 없어요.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일러가 여기 있잖아요.
네.
그래서 확실히 보일러는 내부에 있는 것 같아요. 볼수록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연신내 역세권이죠. 자, 확인해 보니까 역세권 재개발로 묶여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요?
예, 오면서 살짝 걸어 다니기 좀 불편했었고 노후도도 굉장히 높았잖아요.
오. 네.
그러니까 오래된 게 너무 많았죠.
네.
골목길도 굉장히 좁고 주차하기도 굉장히 복잡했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묶여 있고 확인해 보니 이미 조감도도 나오는 상황이네요. 이십삼 년도 유월에 사업 설명회가 있었어요. 일 차 묶여 있고 이 차 묶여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일 차 구역인 거고 여기가 삼천백육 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죠.
네. 엄청 대단 네.
예, 다만 지금은 이제 극초기 단계여서 그렇게까지 확인할 거는 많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역세권 재개발이 진행되려면 여러 가지 또 해결해야 될 게 많이 있거든요.
맞아요.
바로 앞에 시장도 있고 상권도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랑 조율하면서 가야 돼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으나 만약에 여기에 재개발이 진행이 돼서 아파트가 들어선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장점이 될 수는 있죠. 다가구라서 재개발이 진행되기 전까지 열심히 월세를 받다가 그 다음에 우리 재개발 입주권 받으면 매도하고 나올 수 있죠.
월세. 두 번?
근데 오십일 평이라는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열네 개 호실이라는 이제 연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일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생기는 아파트 단지조차도 이 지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이 연신내역 인근에 있기 때문에 뭐 가치 상승이야 말해 뭐 하겠어요.
그쵸.
네, 이 연신내역 인근에도 재개발이 한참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강남 일자리 접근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재개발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실 다가구나 다중주택은요, 우리가 매도하려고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네.
그런데 우리가 아파트 입주권으로 받는다? 매도하는데 시간이 어때요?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가격만 맞으면요, 그냥 바로 팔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매도하기에도 훨씬 더 편해질 수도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네.
네, 그럼 중요한 건 이제 뭐죠?
시세조사.
시세 조사를 해봐야겠죠? 한번 조사하러 부동산에 한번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하나만 좀 여쭤보고 와도 될까요?
네네네.
사실 저희 앞에 경매 물건 때문에 잠깐 나왔어요.
네.
이제 월세 어느 정도 좀 맞춰지는지 해서.
천에 육십이면은 무난하고
그리고 위에 주인 세대 쓰리룸이 있더라고요. 네.
최우선 변제가 서울이 오천오백이니까 오천오백에 팔십.
맞아요. 예. 좀 약간 공실 없이 그냥 운영은 되겠죠, 여기가?
네, 돼요. 우리도 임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신다 그러면 제가 많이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기 와서 물어볼 저가 가까우니까 가서 봐줄 수도 있고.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부동산을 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부동산 사장님이 기존에 이런 다가구를 좀 운영해 보신 노하우를 또 가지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다 알려주시네요. 그리고 낙찰받고 오면 어떻게 세팅하고 운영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주시겠대요.
직접 가서 알려주신대요.
<laughs> 굉장히 친절하게 소개를 좀 받았고, 일단은 시세부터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 몇 개 있어요.
네.
근데 대부분 노후화가 되어 있어요.
음.
그나마 비슷한 거를 저희가 확인해 봤을 때 대지가 사십오 평이고 그리고 연면적이 구십 평, 그러면 컨디션은 거의 비슷하죠.
네.
근데 이건 조금 오래됐어요. 이천십일 년 주인 세대가 있어요. 방이 열두 개 있습니다. 이게 십팔억 삼천에 나왔어요.
그게요?
네, 그리고 조금 더 비슷한 거, 대지가 오십 평이고 연면적이 구십일 평이고요. 이천십구 년도 방이 열두 개거든요. 거의 비슷하죠.
네.
얘는 주인 세대가 없죠. 그런데 십구억. 얘는 연신내역에서 팔 분 거리예요. 그럼 오늘 경매 물건보다는요, 컨디션이 안 좋죠.
안 좋아요. 네.
둘 다 안 좋아요. 근데 최소 십구억은 가는 거죠. 그럼 우리 경매 물건 어땠어요? 이천십구 년에 준신축이었고요. 방이 원룸이 아니라 일 점 오 룸, 확실한 미투가 있는 열세 개의 방을 가지고 있고 주인 세대도 있었죠.
일 점 오 룸. 네.
열네 개 호실, 그리고 위반이 없었어요. 그리고 연신내역도요, 도보 오 분 거리, 토지도 오십일 평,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죠.
오 분. 네.
그래서 그냥 호가끼리 비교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십억, 이십일억 할 수 있는 물건이에요.
네네.
예, 정확하게 매도하신 가격은 체크해 봐야 됩니다만 지금 일반 시장에서 이 다가구 매도하기는 뭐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해요.
네.
호가상 비교는 이십억, 이십일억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세 잘 맞춰지는지 우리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근데 다른 데 대비해서 확실히 컨디션이 좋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 사장님도요, 한 천에 뭐 육십까지도 충분히 맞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물론 가서 옵션이나 뭐 풀옵션인지 이거는 확인해 봐야 된대요.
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방이 아까 몇 개였어요?
열네 개요.
열네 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탁 대출을 받기 때문에 보증금을 높여 받을 수는 없어요. 한 오백 정도에 세팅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반지하는 뭐 오십 정도, 지상층은 뭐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하겠죠.
네.
그리고 주인 세대는 쓰리룸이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십 평이 넘어요. 네, 이것도 이제 월세 맞춰야 되는데 아까 부동산 사장님은 이제 오천오백에 한 팔십, 구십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천오백 <laughs> 받을 수는 없고 한 천만 원 정도에 맞춰야 되는데 천에 한 구십, 백 정도는 맞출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음.
그럼 오늘 물건, 우리가 이제 부동산 시세 조사한 거를 취합을 해서 세팅을 하게 되면 보증금 칠천오백, 월세는 팔백오십만 원이 세팅이 되는 거죠.
와, 엄청 괜찮죠?
괜찮죠? 그러면 우리가 수익률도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잖아요.
네.
어느 정도의 낙찰 받는다라고 가정할까요? 한 십팔억 정도?
네, 십팔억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십팔억 정도의 낙찰 받는다라고 하면 취등록세가 얼마큼 들죠? 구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많이 들죠. 칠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어.
그러면 총 비용은 십팔억 칠천이 필요하지만 우리 뭐 받죠?
십팔억 칠천만. 신탁대출.
네, 대출 받을 거예요.
네.
대출 웬만해서는 팔십 퍼센트 나옵니다.
오.
그러면 십사억 사천만 원 대출이 받는 거니까 실제로 우리 초기 투자금은 어느 정도 들어가요? 그래도 한 사억 삼천 정도 들어가네요.
사억. 네.
근데 보증금이 아까 칠천오백만 원 정도 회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실제로 투자금이 묶이는 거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 네, 삼억 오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월세는 팔백오십 들어오죠. 하지만 이자가 나가야 되죠.
그쵸.
십사억 사천이라는 대출 받았어요.
네.
지금 금리 오 퍼센트로 계산하면요, 이자만 거의 육백이에요. 그러면 팔백오십에서 이자 육백 빼주면 실제로 우리 손에 남는 건 이백오십 정도.
이백오십만 원.
물론 관리비 별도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주차장 있으니까 주차비도 별도로 받을 수 있죠.
네.
그런데 투자금 대비해서는 수익률이 조금 아쉽죠. 이게 확실히 위반이 없다 보니까 수익률이 아쉬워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십팔억에 받으면 수익률이 아쉬운데, 근데 웬만해서는 서울에 있는 다가구든 다중주택이든 낙찰 받으시면 이 수익률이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네.
왜냐하면 높게 낙찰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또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좀 달라질 수 있죠.
네.
일단은 지금 금리 오 퍼센트로 계산했는데 만약에 금리가 뭐 삼 퍼센트 정도 계속 떨어진다라고 하면 금방 순수익은 오백, 육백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대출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위반이 없는 건물이었어요. 그럼 에어비앤비 돌린다라고 하면 어, 한 달 매출 얼마 나올까요? 근데 제가 주변에서 근처에서 또 하고 계신 분의 얘기를 통틀어서 계산해보면 월에 한 사백 정도 매출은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월에 사백이요?
네, 그만큼 이 방 세 개짜리가 귀합니다.
와.
그러면 수익률은 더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죠.
네.
그냥 있는 그대로 운영을 하면 수익률 측면에선 좀 아쉽지만 금리가 떨어지고 또 에어비앤비를 돌리면 수익률은 올라갑니다.
네.
그럼 이제 정리를 하면요. 오늘 물건은 서울 은평구 연신내역 인근에 있는 다중주택이었어요. 이 연신내역에 뭐가 들어와요? 지티엑스가 들어옵니다.
지티엑스-A. 네.
그러면 추후 강남 일자리 접근성이 너무 좋아지죠. 그래서 공실 걱정도 그리고 운영하는데 스트레스도 없을 만한 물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죠. 이게 역세권 재개발로 묶여 있습니다. 물론 지금 초기 단계여서 뭔가 시기적으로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추후에 아파트 입주권, 그것도 일 플러스 일을 받을 수 있는 그럴 물건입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요, 뭔가 다가구 다중주택을 일반 시장에서 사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요? 보증금이 굉장히 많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
그 보증금 내가 다 내어줄 현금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지금 시장에 내가 현금이 그렇게까지 많이 없을 때 안전하고 수익률 높일 수 있는 투자 방법이 뭐예요?
경매.
경매가 유일합니다.
네.
단연컨대 경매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월 현금 흐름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경매 꼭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한 열 분 중에 아홉 분이요, 기존에 사시던 대로만 산대요.
어.
그러니까 만나던 사람들만 만나고요, 하던 일만 하고요, 보던 것만 보고요, 듣던 것만 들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돈도 버는 만큼만 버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의 한계를 넘어서 어떤 경제적 자유, 이 부를 좀 이루고 싶다라고 하면 이 선을 넘어가야 돼요. 내가 익숙한 거, 내가 편안한 거, 이 삶의 바운더리를 넘어가야 어떻게 돼요? 이 경제적 자유에 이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선을 넘는 거, 혼자 하는 거는 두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제 두려우신 분은 어떻게 하면 돼요? 더 낙찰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저희 더낙찰. 네.
경매에서는요, 단순히 낙찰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대로 낙찰받는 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제대로 낙찰을 받아야 여러분들의 시간과 인생과 또 돈과 모든 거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소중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더 낙찰에서는 단순히 수업만 하진 않아요. 평생 멘토링을 해드리고 있어요. 입찰 전에 입찰 상담도 해드리죠. 이 물건 제대로 골랐는지 봐드리고요.
네.
그다음에 낙찰 후에도요. 명도부터 대출부터 매도까지 다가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운영할 수 있는지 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요? 제대로 해야 되니까요. 제대로 해야 여러분들의 발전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더낙찰 수업이 궁금하신 분들, 또 저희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오늘 무슨 바람이 어, 겨울 바닷바람 같아요. 굉장히 많이 불죠.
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멘토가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든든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누구와 함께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